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일 때 삼각형 넓이는 물어봤는데 외접원이 나왔습니다. 삼각형 뭐 A, 임의의 삼각형 외접원의 넓이가 얼마인지 알고 있단 말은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이 얼마인지 알고 있다는 뜻이죠. 파이 r 제곱이니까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은 얼마 됩니까? 파이 r 제곱이니까 당연히 삼. 누가? large R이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이 삼인 걸 알고 있고요. 외접원 나왔으니까 당연히 사인법 쓰겠죠. 그렇지? 사인 A분의 A, 사인 B분의 이 large R이니까 이 large R이 얼마야? 이 large R이니까 육이 되겠죠. 이렇게 될 것이고, 요 길이가 A, B, C라고 할 때, 자, 첫 번째 가 조건에서 sin A는 뭐랑 같은 거야? 지금 sin A가 그냥 적어버릴까요? sin A는 뭐랑 같아요? sin A는 육분의 A잖아. sin A가 육분의 A라고. 그렇죠? 육분의 A니까 삼 곱하기 육분의 A니까 이분의 A가 됩니까? 이분의 A. 관계식 나오기를 이분의 A랑 같다 이 말이죠. sin B 또한 마찬가지로 sin B는 뭐가 됩니까? 육분의 B가 될 것이니까 삼분의 B가 됩니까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까? 따라서 삼 에이는 이 비랑 같다라는 관계식 한 게 나왔는 것이 이렇게 됐어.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. 나 조건에서는 코사인 B랑 코사인 C가 같다 했는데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는 전부 다 파이보다 작아요. 각도가. 따라서 사인, 코사인 값이 같아진다는 말은 B와 C가 서로 같다는 뜻이지. 자, 그 왜 그런가 하면 B는 뭐라 해요? 코사인은 뭐였습니까? 코사인은 어, 반지름 일인 단위원에서 정의가 X좌표잖아. X좌표. X는 이라고 꺼버리면 어디 끊더라도 각도가 같아지려면 요렇게로 같아져야 되거든. 하나는 일 사분면 각이면 하나가 사 사분면 각이어야 돼. 근데 사 사분면 각이 하나가 일 사분면이면 사 사분면 각이 될 수가 없잖아. 맞지? 마찬가지로 요렇게 끄딱 하더라도 하나가 이 사분면 각이면 하나는 삼 사분면 각이 돼야 되는데 삼 사분면 각이 될 수가 없다니까. 따라서 B와 C가 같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그럼 이게 이등변 삼각형, B와 C가 같으면 이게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될 것이고, 그러면 요 놈 두, 두 놈도 길이 같아지니까 C 대신에 B라고 적어도 되겠네요. 이렇게. 됐죠? 그럼 문자 하나로 다 통일할 수 있겠네요. A는 뭐가 되노? A는 삼분의 이비가 되네. 삼분의 이비. 이렇게. 됐죠? A 대신에 또 삼분의 이비 넣으면 되겠네요. 삼분의 이비 맞습니까? 음. 자, 그래서 넓이 구하려고 하면 각도 한 개 알아야 되니까 코사인 법 써버릴까요? 물론 이등변 삼각형 수선을 발 들여도 좋은데, 자, 코사인 법 쓰면, 자, 코사인 삼분 요놈 제곱하면 얼마 됩니까? 구분의 사비 제곱, 구분의 사비 제곱 전체 갑니다. 자, 구분의 사비 제곱.
는 요놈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b제곱 b제곱이니까 이 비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요놈 요놈 이 비제곱 코사인 A가 되겠네. 이렇게 됐습니까? 이항해서 코사인 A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겠죠? 코사인 A는 걸로 고치니까 계산 천천히 가보자. 요거 이항하면요, 구분의 십팔, 구분의 십사 맞지? 구분의 십사 비제곱, 구분의 십사 비제곱인데 그놈을 뭐로 나눠 곱하기 마이너스, 아하, 공간이 또 좁아져. 마이너스 이 비제곱 이렇게 곱해줄 거니까, 자, 약분해서 얼마야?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되는 거 맞죠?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네. 코사인 A 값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입니다. 그럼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어? 음, 사인 값을 구할 수 있겠죠? 사인 A는 얼마야? 사인 A. 코사인 A 값 다음과 같이 나왔으니까 사인 A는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A는 어쨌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각이라서 코사인이 음수니까 이 사분면 각이죠. 이 사분면 각이라도 사인의 값은 양수입니다. 제곱하니까 팔십일 분의 사십구. 얘는 팔십일 분의 얼마가 필요하죠? 삼십이가 필요하나? 음. 따라서 구분의 루트 삼십이, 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인 A도 구해놨네. 이렇게. 사인 A도 구했으니까 이제는 어, A, B 값 구하면 되겠죠. 사인 A분의 적자, 사인 A분의 마주 보는 변 삼분의 이비가 되죠. 얘 값이 이 large R이니까 육이 된다는 거지. 이렇게. 제일 처음에 적어놨던 것처럼 어쨌든 사인 A 값은 뭐가 됩니까? 사인 A는 요놈 두 개 자리 바꿔주니까 맞나? 구분의 이비가 되나? 구분의 이비. 응? 다시 쌤이 왜 구분의 이걸 하고 있니? 사인 A를 왜 B 값을 구하려고 하는 거야. 맞죠? 삼분의 이비는 쏘리합니다. 삼분의 이비는 꼴로 보시면 육 곱하기 사인 A고 요게 사인 A니까 여기다 육을 곱하면 얼마 됩니까? 곱하면 자 구분의 사 루트 이 곱하기 육이 되는 거죠. 이렇게 그 약분되면 삼이 되고 이가 되면서 요거는 팔이 되고 삼분의 팔 루트 이가 되나? 삼분의 팔 루트 이.
삼분의 팔 루트 D가 되겠네요. 됐죠? 따라서 B는, B는 얼마야? B는 사 루트 D라는 걸 알아냈습니다. B의 값이 사 루트 D니까 요 놈이 사 루트 D인 거지. 이것들이 사 루트 D. 그럼 다 나왔네. 사 루트 D. 또 사 루트 이. 삼각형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삼각형 넓이 S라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사 루트 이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sin A인데 sin A가 구분의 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구분의 사 루트 이. 이렇게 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계산하면 어떻게 나옵니까? 요렇게 요렇게 약분됩니까? 약분되고요. 음, 십육 곱하기 얼마야? 구분의 맞지? 구분의 십육 곱하기 육십사 루트 이가 되나? 육십사 루트 이 이렇게 됩니다. 답이 오 번에 있습니까? 그렇게 해서 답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.